삼, 이, 일. 야, 오늘 웬일로 지각을 안 했냐?
광고 찍는 날이잖아.
광고 찍는 날은 지각 안 하는 거야?
당연하지. 돈은 벌어야 될 거 아니야.
마인드 좋네. 바로 찍자.
근데 오늘 광고 뭐였지?
하, 그럼 그렇지. 이렇게 기분 좋게 시작하면 가성 커플이 아니지.
또 시작이네. 아, 그냥 좀 얘기해주면 안 돼?
이 카톡으로 기획안을 다 보내놨잖아. 확인을 안 하냐?
네가 이렇게 잔소리가 심하니까 내가 너를 찬 거야.
말은 똑바로 해. 네가 찾냐? 내가 찾지?
뭘 네가 차. 내가 참고 참다가 얘기한 거 아니야.
아, 그만해. 광고 찍고 있는데 뭐 하는 거야? 바로 찍어.
기분 다 잡치게 해놓고 이걸 어떻게 찍어?
둘, 셋, 가!
가!
안녕하세요, 여러분. 가성 커플입니다.
음, 감사하게도 이번 저희 가성 커플한테 오랜만에 광고가 들어왔습니다. 자기야. 바로 백오십 년 역사 독일 바이엘의 대표 멀티비타민인데요.
이 비타민 하나에 최대 스물한 가지 비타민과 미네랄 섭취가 가능하고 일일 영양성분 기준치가 백 퍼센트 이상이 함유되어 있거든요.
그러니까요. 저희 어머니도 이 원데이 정말 잘 드시고 계시거든요.
뭐하냐? 원데이가 뭐야? 원어데이라고. 최소한 너가 광고를 하면 그 이름 정도는 숙지를 하고 있어야 되는 거 아니냐? 영어를 몰라? One day가 아니라 원어데이 컴플리트 멀티비타민이라고.
알았다고, 알았다고.
다시 간다. 여러분, 이 원데이 비타민이
뭐?
끊지 말라고.
아, 지금 맨날 틀리면서 나한테 난리야.
이 원어데이 컴플리트 멀티비타민이 사이즈가 적당해서 또 목 넘김이 굉장히 좋거든요.
어, 진짜요?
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
우유 잘 먹는다.
자기도 먹어.
아싸.
뭐하냐?
뭐가?
컵을 왜 돌려서 마시는데?
더럽잖아.
이런 사소한 거 하나하나를 구독자들이 다 캐치하는 걸 몰라? 또 걸려가지고 뭐 논란 만들어서 채널 폭파되고 싶어. 원어데이 컴플리트 멀티비타민 많이 구매해주세요.
많이 구매해주세요.
오케이. 너 이거 편집 날짜 진짜 맞춰서 해야 된다. 유료 광고 표기 무조건 하고.
내가 알아서 할게.
너가 알아서 하면 내가 이런 말을 안 하지. 저번에도 알아서 한다. 아, 빡치네.
끝났지? 나 남친이랑 약속 있어서 먼저 간다. 그리고 이거 내가 챙겨갈게.
어, 잠깐만. 이걸 네가 왜 챙겨가?
이번 추석에 엄마 아빠 갖다 드리게.
아니, 너만 엄마 아빠 있어? 나도 엄마 아빠 있어. 지난번에도 광고한 거 제품 네가 챙겨갔었잖아.
그건 스타킹이었잖아. 네가 신을래?
알았어. 대신에 다음에 들어온 건 내가 갖고 간다. 무조건.
알았어. Thank you. 나 간다.
가.
응.
아, 네, 대표님. 오늘 광고 영상 잘 찍었고요. 아이, 그럼요. 특별 이벤트 잘 준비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혹시 보내주신다는 원어데이 열 박스 따로 주소 보내드릴 테니까 그쪽으로 좀 보내주실 수 있으실까요? 네, 감사합니다. 네, 연락드리겠습니다. 둘, 셋. 가!
가!
안녕하세요, 여러분. 가성 커플입니다.
감사하게도 저희 가성 커플에게 오랜만에 광고가 들어왔습니다.
아!
자기야! 네, 바로 백오십 년 역사 독일 바이엘의 대표 멀티비타민 원어데이 컴플리트 멀티비타민인데요.
비타민 일 일 영양성분 기준치가 백 퍼센트 이상 함유가 돼 있고 정제 사이즈가 적당해서 목 넘김이 굉장히 편합니다.
음, 가성 커플 이벤트로 네이버에서 한정 기간 동안 특가 판매합니다.
많은 구매 부탁드려요.
부탁드려요.